44페이지입니다. 44페이지 챕터 2에 보시면 원가의 흐름인데, 이 원가의 흐름 관련된 내용은 칠판 좀 보시면서 우리 T계정의 원가 흐름 한번 보고 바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상기업을 다루지 않고 제조기업을 다룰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원가회계 시간에는 재고자산이라고 하는 녀석이 총 세 가지로 구분이 돼요. 세 가지 재고자산 뭐뭐뭐 있어요? 먼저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다? 그러면 원재료. 지금 가공하는 중이다 그러면 재공품. 가공 끝났다 이제 팔면 된다? 그러면 제품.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는 재고자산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들여다보게 될 건데, 그 재고자산을 아직 건드리지 않았다, 가공이 안 들어갔다라고 해서 원재료, 그 다음으로 지금 만드는 중이다라고 해서 재공품, 마지막으로 다 만들었다 이제 팔면 된다라고 해서 제품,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얘네들은 전부 다 재무상태표 항목이다 보니까 뭐가 중요할 거냐? 재무상태표는 일정한 기간에 대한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특정한 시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기말의 잔액 혹은 뭐 전기말, 기초의 잔액, 뭐 이런 것들이 당연히 중요하겠지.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T계정에다가 이런 각각의 재고자산들이 기초에 잔액이 얼마나 있었느냐, 또 기말엔 잔액이 얼마나 있었느냐, 얘도 마찬가지로 기초에 얼마나 잔액이 있었으며 기말엔 얼마가 있었느냐, 또 기초에는 잔액이 얼마나 있었고 그 다음에 기말에는 얼마가 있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표시하게 된다는 거죠. 굳이 이걸 T자로 표시하는 이유는 뭐냐면 좀 이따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흐름을 좀 보고 싶어서 그런 건데, T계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항등식이랑 똑같은 거예요. 즉 우리는 기초 잔액이 있고 그 다음에 기말 잔액이 이렇게 존재할 건데, 결국 우리는 요 금액과 요 금액은 서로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중간에 뭔가 변화가 생겼을 테니까. 그래서 기중의 변화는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이유가 뭔지 몰라도 잔액이 좀 증가하는 요인도 있었을 거고요. 잔액이 뭔가 좀 감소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증가나 감소가 있었고 나서 기말 잔액이 딱 되는 것이니까 중간에 마이너스가 있고 그러면 조금 괜히 안 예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그냥 이항해 놨을 뿐이에요. 이렇게. 얘를 이항하면 뭐 요 정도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렇죠? 그래서 얘네 둘은 T계정의 좌측에다가, 얘네 둘은 T계정의 우측에다가 그냥 위치를 해놓자. 그냥 우리끼리 이렇게 약속을 한 것뿐입니다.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죠? 아. 자, 그러면 좌측에다가는 기초 잔액에다가 증가한 금액을 좀 넣어놓고 싶은데, 그게 결국 원재료의 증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싶은 게 뭐냐? 챕터의 제목 다시 한번 보세요. 챕터의 제목은 원가의 흐름이잖아요. 흐름, 그렇죠? 우리 회계원리 시간부터 아마 들어보셨을 건데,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회계를 배우실 때는 이게 지금 플로우인지 아니면 스톡인지 이걸 좀 구분하시면 되게 도움이 돼요. 특히나 재무회계 같은 경우에는. 플로우와 스톡 구분할 줄 아시죠? 플로우와 스톡 이거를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자, 여러분 지금 얼마 갖고 계세요? 플로우인가요? 스톡인가요? 아니, 진짜로 궁금한 게 아니라 얼마 있는지. 플로우인가요? 스톡인가요? 지금 얼마 있어요? 플로우요? 스톡이요? 제가 물어보는 게. 이건 스톡인 거예요. 지금 현재 내가 얼마 갖고 있느냐. 얼마 버세요? 플로우요? 스톡이요? 이건 플로우라고, 그렇죠? 자, 얼마 버세요? 라는 질문에 지금 마음속으로 대답 한번 해보세요. 대답 가능해요? 대답 못할걸? 왜요? 버는 게 없어서요. 그게 아니라 <laughs> 왜 대답을 못해요? 누군가 저한테 물어보는 거야. 얼마 버세요? 딱 물어보는 거죠. 그럼 전 대답 못해요. 왜 못하겠어요? 아니, 도대체 연봉을 말하는 거예요? 월급을 말하는 거예요? 뭐 시급을 말하는 거예요? 일당을 말하는 거예요? 그걸 알려줘야지 내가 얼마 버는지를 알려주지. 뭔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즉 플로우라는 것은 기간이 필요해요. 일정한 기간 동안의 얘기니까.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죠? 자, 지금 이 원재료의 기초 잔액이라든지 원재료의 기말 잔액, 재공품이나 제품도 마찬가지. 기초 잔액, 기말 잔액 이런 밸런스들은요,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금액들이에요. 플로우인가요? 스톡인가요? 스톡. 우리가 포커스를 맞출 것은 원가의 흐름입니다. 플로우인가요? 스톡인가요? 우리는 플로우에 더 포커스를 맞출 거라고. 그래서 플로우들은 여기 증가, 여기 감소 이런 아이들인데 얘네들한테 포커스를 맞출 거니까 얘네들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씁시다. 자, 원재료가 증가한대요. 도대체 무슨 짓을 해야 원재료가 증가하겠어요? 원재료는 사갖고 오는 거예요. 학원 앞에 있는 커피숍에서 원두 어디서 났겠어요? 원두를 재배할까 과연? 원두를 어디서 사왔을 거 아니야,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원두 같은 이런 원재료는 사갖고 오는 거야. 구입합니다. 자, 원재료가 언젠가는 줄어들겠죠? 왜 줄어들겠어요? 원두를 커피 만드는데 투입을 해버렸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원재료가 투입이 된다. 원재료가 사용이 되면 원재료는 감소를 하게 되겠지. 이런 것들이 플로우예요. 뭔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원재료가 사용이 되면 그 순간 걔는 더 이상 원재료가 아니라 이제는 재공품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어질 것이고, 그 재공품이 다 완성이 되어버리고 나면 더 이상 재공품이라고 부르지 않겠지. 이제는 걔네들은 제품 창고로 이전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즉 재공품이 완성됐다는 것은 재공품의 입장에서는 잔액이 좀 줄어드는 현상이 벌어지겠지만 제품의 입장에서는 그거만큼 증가를 하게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재공품의 감소이면서 제품의 증가가 될 것이다. 제품도 언젠가는 줄어들겠죠? 언제 줄어들겠어요? 팔면 이제 우리 회사 바깥으로 빠져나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판매.
이렇게. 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죠? 자, 그럼 원재료를 구입해서 사용을 해준 다음 걔가 완성이 되고 나면 제품 창고 갔다가 판매돼서 회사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플로우, 즉 제조 원가의 흐름이 눈에 더 잘 보이는 거죠. 그래서 T계정이라는 걸 쓰게 되는 거야, 앞으로. 뭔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근데 뭐에 대한 흐름이냐면 원가의 흐름이고요. 당연히 제조기업을 다루는 원가회계니까 제조 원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출 거거든요. 제조 원가는 세 가지입니다. 뭐뭐뭐라고요? DM과 DL과 OH. 그럼 여기 기왕이면 DM, DL, OH라는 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DM 좀 찾아봅시다. DM, 직접 재료 원가예요. 그럼 재료 원가니까 당연히 저기 있는 저 재료 T계정을 좀 들여다보면 될 거 아니겠어요? 재료 계정을 딱 들여다봤을 때 플로우에 해당되는 것은 구입이나 사용인데 둘 중에 DM이라는 말을 쓰기에 더 적합한 것은 구입과 사용 중에 누구겠어요? 당연히. 결국 중요한 T계정은 어디겠어요? 셋 중에. 셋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어디겠어요? 우리가 앞으로 요 녀석을 제일 많이 그리겠구나 싶은 건 어디예요? 우리 제조기업 하면 무조건 공장이 있어요, 제조기업이요. 그럼 이 세 개 중에서 공장을 표시하는 데는 어디겠어요? 공장은 재공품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요 녀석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하게 돼 있어요. 공장이 중요하다, 공장이. 그러면 다시 한번 원재료를 구입한 거랑 사용한 거 중에서 뭐를 재료원가라고 해야 되겠어요? 얼마를 사갖고 왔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중에 얼마를 썼느냐, 공장에 얼마나 들어갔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는 앞으로 DM이라고 부를 겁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DM이라고 적을게요. DM. 이렇게. 자, DM은 뭐 재료원가니까 앞에 있는 재료 계정에서 끌어서 왔습니다. 자, 근데 DL과 OH 같은 경우에는 결국 어디서 끌어오는 개념은 아니겠지, 그렇죠? DL 같은 경우에 노동력인데, 뭐 결국은 인건비 같은 것들인데 어떤 사람들, 종업원들한테 일을 좀 하라고 한 다음에 그 에너지 중에 내가 일부만 좀 갖다 쓸게, 이런 것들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 공장 자체에서 그냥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그냥 DL이 빵 하고 발생한다. 이 자리에서 그냥 OH가 빵 하고 발생한다. 즉 DM의 형태를 바꿔주는 가공원가는 여기서 최초로 발생하는 거고, DM이라는 것은 여기서 끌어온 거예요. 여기서 끌어온 DM을 얘네 둘이 형태를 가공시킨다. 이런 플로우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따라오셨죠? 무슨 말 하는 건지, 그죠? 자, 그러면 여기다 살을 조금 붙여봅시다. 결국 DMDLOH라고 하는 것은 재공품 T계정의 차변에서 처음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중에 DM이라고 하는 거, 직접 재료비 개념이 뭐라고요? 뭐가 되는? 추적이 되는 재료원가. 걔네들을 우리가 DM이라고 부르자면서요. 즉 원재료를 사용했습니다. 그것만으로 얘를 무조건 DM이다라고 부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사용을 하더라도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 추적이 가능하게끔.
사용한 것 가운데서도 만약에 추적이 가능하다 싶으면 걔네들은 우리가 DM이라고 부르자는 거죠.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죠? 자, 근데 원재료를 사용하긴 사용했는데 하필이면 추적이 안 되게 사용한 것도 있네. 걔네들은 어디로 보내자? 걔들은 OH가 되어야만 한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은 추적이 안 되는 이렇게. 이렇게. 요걸 좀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용어를 좀 정리하자면 DMDROH를 다 합친 거 아까 전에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었죠? 얘를? 당기 총 제조원가. 요 말도 반드시 기억을 좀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그죠? 아. 자, 완성된 녀석에 대해서도 부르는 말이 있죠. 완성된 거 우리 뭐라고 부를까요? 완성해서 뭐가 된 거예요, 결국? 완성해서 제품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 친구를 우리는 당기 제품 제조원가라고 이렇게 부를 겁니다. 물론 이 친구를 당기 제품 제조원가라고 불러도 돼요. 이렇게, 그죠? 자, 하나만 더 정리합시다. 여기 팔려버린 녀석, 이 친구. 얘는 뭐라고 할까요? 팔려버린 원가니까 매출원가라고 부르죠. 뭐. 매출원가라는 말도 앞으로 제법 우리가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재무회계 시간에도 배우셨겠지만 Cost of Goods Sold라고 해서 앞으로는 CGS라고 이렇게 부를 거고요. 세 가지 T계정 가운데서도 제일 중요해서 많이 그리는 T계정은 재공품이라며, 그렇죠? 그래서 재공품도 앞으로는 재공품이라고 하는 이 세 글자 다 안 쓸 겁니다. 그냥 앞으로 뭐라고 쓸 거냐? Work in Process라고 해서 WIP라고만 쓰고 그냥 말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금 칠판에 적혀있는 이 여러 가지 약자들 가운데서 제가 만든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바닥에선 다 이렇게 쓰는 그런 약자들이니까 반드시 좀 기억하자는 거죠. 따라오셨죠? 용어들 좀 정리합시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이 T계정의 어떤 그 퍼즐 맞추기 하는 그런 문제들이 해마다 한 문제 정도씩은 출제가 돼요. 틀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거 진짜 세상 쉬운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 1차 시험에 회계학이라는 과목이 있고 재무회계랑 그 다음에 원가관리회계랑 이렇게 두 과목 나오는 거잖아요. 회계학 몇 문제 나와요? 최소한 우리 몇 문제 나오는지는 알아야지, 그쵸? 40문제 나오고요. 얘가 25문제 나오고요. 얘가 15문제 나와요. 물론 어떤 때는 24문제, 16문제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뭐 큰 틀에서는 보통 25, 15 이렇게 나오는데 그 생각을 해보세요. 이 40문제 중에는 세 가지로 구분하자면 겁나 쉬운 문제, 그냥 풀만한 문제, 죽어도 못 풀겠는 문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될 거 아니야, 그죠? 그냥 문제의 어떤 퀄리티를, 문제의 난이도를 세 수로 나누면 그냥 상중하라고, 상중하. 그럼 상 문제 풀 거예요? 상 문제는 푸는 거 아니에요. 건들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 몇 점 맞아야 합격하는데요?
60점만 넘기면 돼. 100점 맞아야 합격 아니에요, 우리. 막 90점, 80점을 맞아야 될 생각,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생각해봤자 못 맞아, 어차피 그런 점수는. 60점만 맞으면 된다니까요. 우리 목표는 뭐예요? 제가 늘 강조하죠. 우리 목표는 몇 점이 목표예요? 우리 1년 동안 공부해서 반타작하는 게 우리 목표인 거예요. 50점만 맞으시라고, 여러분들은. 10점은 어떻게 해요? 10점은 그냥 하늘이 도와주는 거라고, <laughs> 10점은. 맞잖아요. 50점에다가 왜 60점이라고 해놨는지 아세요? 오지선다형이니까 60점인가 그냥. 니들은 반만 맞아라. 반 맞기도 쉽지 않다는 거 다 아는 거야, 출제자들도. 어떻게든 반만 맞추세요. 나머지 반에 대해서는 오지선다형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확실히 맞추시고요. 이거는 지금부터 이제 착하게 살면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건 이제 착하게 살아서 맞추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상중하로 구성되어 있는 여러 가지 문제 난이도들 가운데서 상이 되는 문제가 3분의 1의 어떤 그 비중을 차지하느냐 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상중하 중에서 중의 문제가 제일 많겠지. 하랑 상은 몇 문제 안 돼요. 그 몇 문제 되지도 않는 상 문제에 너무나 집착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공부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일단 난이도 하의 문제는 무조건 다 맞추는 거고요. 중의 문제를 얼마나 그나마 좀 잘 풀고 잘 찍느냐. 그걸 가지고 판가름이 다 나는 거예요. 상은 못 푸는 거야 그냥. 상은 그냥 지금부터 지금 정해요 빨리. 상 문제 나오면 나 몇 번 찍겠다 정해 그냥. 지금 정해놓고 가서 나오면 찍어버리면 돼요 이렇게. 뭔 말하는 건지 이해되셨죠? 그죠? 자, 상중하의 문제가 여기 편중돼 있거나 뭐 예를 들어 상은 여기 몰빵하거나 뭐 하는 여기 몰빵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해마다 뭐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한데 25개 중에 상중하 적절히 배치할 것이고 15개 중에서 상중하 적절히 잘 배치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1번부터 40번까지를 정직하게 하나씩 하나씩 다 풀면서 넘어간다. 그럼 바보예요. 그렇게 푸는 게 아니라고. 그냥 딱 봤을 때 내가 풀 수 있다 싶은 것들만 쭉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요 정도면 그래도 한 반은 맞췄을 것 같은데 싶으면 된 거고요. 그걸로. 그게 아니다 싶으면 이제 순회 공연 한번 더 해야지 이렇게. 그냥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좀 상짜리 문제들은 쳐다보지도 않으면서 시간 관리를 하셔야 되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원가회계 15문제 중에 뭐 물론 안 그런 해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해에 한 문제 정도는 그냥 이거 나와요. T계정 왁구 맞춰라. 만약에 그게 40번 문제 있는 거야. 마지막 문제. 앞에서 시간 다 써가지고 이건 내가 쳐다보지도 못했어. 합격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이 정도 머리도 없는 사람들은 합격 못하는 시험이에요. 뭔 말인지 이 정도 요령도 체득하지 못하는 사람은. 뭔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되게 쉬운 문제긴 한데 쉬운 문제를 풀어낼 줄 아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이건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풀고 다른 문제에 시간을 쓸 줄 아느냐 거기에 달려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워낙 간단한 그런 내용이지만 나오면 절대로 틀리지 않고 최대한 좀 빨리 풀 수 있도록 그런 훈련을 좀 앞으로 해야 되겠지. 자, 어쨌든 요 내용을 가지고 우리 뒤로 가셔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